도의란 무엇인가? 도의는 세상을 바르게 하고 사람의 마음을 올바로 이끄는 근본이자 기준이다. 송시열 선생은 학문의 길을 걸으며 무엇보다도 도의를 지키는 것이 학자의 본분이라고 말씀하셨다. 세상이 어지러울수록 진리를 외면하지 않고 도리를 굳건히 지킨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바로 그 어려움 속에서 학자의 본분은 더욱 빛난다. 힘든 길을 선택해가는 것이 아닌 올바른 길을 선택하는 것이 학자의 자세라는 선생의 가르침은 지금도 우리의 마음을 울린다. 부귀영화가 눈앞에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권력과 권위가 강요되어도 굴하지 않는 굳은 자세 속에서 진정한 학문은 꽃을 피운다. 우리는 오늘도 묻는다. 진리를 좇는 이 길 위에서 우리는 얼마나 도의를 지키고 있는가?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야말로 선생이 말씀하신 학자의 본분이라 할 것이다.